마라탕 한 삼백 그램 먹으면 단련돼요. 지금은 코 수술 경과 삼 주 차예요. 제가 최근에 트스쟁을 했거든요. 오니기리 헬로키티. 그래서 저 고딩을 어떻게 놀아줘야 될지 계속 고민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제가 마라탕 먹고 칠 킬로그램 쪘어요. 청주 이십삼 년 산 여자가 알려주는 청주의 꿀팁. 진짜 즉흥. 내일부터 봐요. 실시간 기빨린 사람 같다. 유정이와 수정민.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유딩이즈 유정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구일 월요일이고요. 월요일 월요일 놀랍게도 새해가 시작된 지 벌써 한 달이 지났다고 해요. 일월이 거의 끝나가는데 나 한 달 동안 코 수술밖에 안 했는데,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저랑 같은 회사 소속이었던 고등학생 친구가 있거든요. 수정민이라고 다들 아실지 모르겠는데 혼자 여행 유튜브 찍는 멋진 친구란 말이에요. 곧 일본 유학을 간다고 들어서 한번 만나기로 했었는데 오늘 청주로 한번 놀러온다 해가지고 같이 데이트를 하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지금 민서 데리러 가고 있어요. 지금은 코 수술 경과 삼 주 차예요. 자꾸 댓글에 코 수술 왜 했냐, 인중이나 줄여라, 양악이나 해라 이러는데 아, 좀! 그만 좀들 하세요. 내가 외모 평가 받으려고 성형한 것도 아니고 내돈내산 내가 만족해서 하겠다는데. 아무튼 자꾸 익명 커뮤니티나 댓글에 자꾸 제 욕이 막, 막 미친듯이 올라와가지고 한번 화 좀 내봤어요. 그만들 좀 해라 좀. 그렇게 해서 얻는 게 뭡니까? 나 코 잘 된 것 같은데. 악플러들을 제외한 저희 사십일만 유딩이들은 항상 사랑합니다. 아, 그리고 제 인스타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최근에 트스쟁을 했거든요. 어때요? 예쁘죠? 헤헤. 헤헤. 오만 오천 원. 그리고 저 알리에서 에어팟 케이스 샀는데 너무 커요. 이거 삼천 원. 오니기리 헬로키티. 강원도 소녀 저기 있다. <laughs> 저는 맨날 친구들 만나면 술만 먹어가지고 고등학교 친구들이 어떻게 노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야무지게 고삼 민서를 잘 놀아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민서 도를 아십니까? 붙잡혔다. <laughs> 구출해줘야겠다. 아니 분명히 멀리서 보고 아 구출해줘야겠다 하고 갔는데 나도 듣고 있는 거? <laughs> 우리 너무 만만하게 생겼나?
근데 이거 근데 너무 많이 들어요, 요즘.
네. 아 진짜요? 저는 저 지나가다가 눈빛이 자꾸 허하대요. 눈빛 누구보다 빛나고 있지 않아요? <laughs> 으아 시끄러워. 저작권.
자기소개요? 수정민이고요. 몇 살처럼 보이세요? 어, 모르시겠죠? 저 열아홉 살이에요.
알아요. 고삼이에요. 고삼.
아, 진짜?
고삼과 스물셋. 그래서 저 고딩을 어떻게 놀아줘야 될지 계속 고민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laughs> 아니 왜냐면 저는 맨날 술만 먹으니까 아, 아니 그래서 올해 스무 살 된 줄 알고 아 술만이나 먹을까 했는데 아직 고삼인 거예요.
아, 네. 일 년 남았어요, 아직.
이런 이거 먹고 싶대서 데려왔답니다. 최유정의 진짜 맛집.
또 간집. 백 번 또 간집. <laughs> 맞아요.
퐁퐁 백 개까지 않았어요?
스컬함. 여기 소고기도 맘대로임. 삼천 원 안 받아요.
아, 학생이라 그런가?
아니, 저는 이거 먹고 소식자라 생각했거든요. 이거 다 먹고? 근데 민...
아니, 이것도 많은 것 같아요.
나, 나는 난 대식가였어. 저 매운맛 주시고 꿔바로우 중짜 해주시고 같이 계산해주세요. 소식가 맞는데? 레전드 유정 소스. 건희 소스 이깁니다. 건희 소스 먹어봤어요?
저 문신이라 그런 거 몰라요.
어, 비율 까먹었다.
<laughs> 저 이런 소스 만드는 것도 처음 봤어요.
대강. 아, 진짜요?
네.
마라탕 한 삼백 그램 먹으면 단련돼요. 다 먹죠, 마늘.
네, 먹어요.
파 먹어요?
네, 완전 좋아요. 뭐라 하셨어요?
짜잔! 고딩 때부터 오던 찐맛집 꿔바로우. 엠비티아이 뭐예요?
저 이엔티피요.
어, 그럴 것 같았어요.
아, 진짜요?
저는 뭐 같아요?
엔에프피 아니에요?
맞아요. 그래서 엔티비였어가지고 엔티비 냄새 잘 맡거든요. 그래서 엔티비랑 싸울 일이 없어요. 엔티비 하는 말이 상처 하나도 안 받아가지고. 뭔 느낌으로 하는지 다 알아요.
와, 음,
어때요? 별로예요?
완전 맛없어요. 근데 유튜브에서만 보던 거 진짜 오니까 신기해요.
응.
약간 성지순례하는 느낌.
저도 신기해요. 성지순례? <laughs> 자극에 자극을 더하면 고자극. 제가 마라탕 먹고 칠 킬로그램 쪘어요.
아, 근데 백 번 먹으면 그럴 것 같아요.
체지방률 막 삼십삼 퍼센트까지 오르고. 근데 이걸 어떻게 안 먹어?
그러면은 다이어트 다시 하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해야 돼요.
해야 안 주신 것 같은데? 오랜만에 나오거든요?
얼굴은 잘 안 쪄요.
아,
다른 데에 비해 덜 쪄요. 팔뚝이랑 다리가 엄청 쪄요. 아, 코 땡겼어. 청주 이십삼 년 산 여자가 알려주는 청주의 꿀팁. 청주에는 그 전주처럼 구시가지 신시가지처럼 약간 이렇게 뭔가 막 이런 상가 엄청 많은 곳이 있고, 그 에이세컨즈 건너편으로 넘어가면 저쪽은 성안길, 저쪽은 이제 청소년광장이라고 하거든요.
생각? 네. 아, 네.
그래서 저쪽에 카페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저는 주로 저쪽에서 놀고, 이쪽은 약간 고등학생 친구들?
네. 아, 학생거리.
응. 저쪽은 약간 어른들.
어른들.
<laughs> 그리고 이제 술 먹는 곳은 율량동이라고 약간 대구의 동성로?
네네.
그런 느낌이 있고.
네.
그러면 저쪽으로 일단 가볼까요?
좋습니다.
이럴 거면 나 청주 홍보대사 시켜줘라. 왜 이렇게 한국인 같지?
<laughs> 진짜 뭔가 중국, 일본 섞인 느낌?
저는 고등학교 졸업한 지 삼 년 돼가지고,
아, 고딩이랑 놀 일이 없으시겠구나.
저는 고등학교 때 맨날 마라탕 먹고 카페 가서 케이크 부시고 코너 가고.
네. 케이크 국물.
저희는 케이크를 한 판을 사서 매일 부셨거든요?
에?
아, 네 명이서 하나.
아, 깜짝이야.
어. 일주일에 진짜 세 번은 케이크 부시고. 캡처 나와.
<laughs> 이 삼각형이 진짜 웃김. 이거 그거 아니에요? 그 프로듀스. 치마치치 그거 아니에요? 카페의 도시 청주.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옵스트라는 카페인데, 어? 문 닫은 거예요? 헐. 아, 문 닫아가지고 맨날 오는 글랜스오프. 입장. 여기 딸기 라떼가 진짜 맛있거든요? 그리고 저 쿠폰 진짜 이만큼이나 모았을 정도로 좋아하는 카페인데 휘낭시에도 서비스로 주셨어요. 브이로그에 저번에도 나왔던 저 이 카페에서 이별했거든요? 생각보다 우리 둘 다 낯을 너무 안 가린다. 카페에서 계속 수다 떨었어요. 벌써 이거 다 먹음. 근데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왜요? 사람이 있는데 문을 열었나? 네. 아하. 개즉흥 피녀들.
아, 여기에요?
<laughs> 저 알바했던 데인데 그냥 사진 찍으라고 데려왔어요. 진짜 즉흥. 잘 찍어주셔야 돼요. 귀엽다. 우와, 귀여워.
고마워.
마음에 들어요?
네.
이 여기만 오면 진짜 알바할 때가 생각이 나는지 진짜 졸려요. 여기 수정민의 작은 <laughs> 담요? 약간 슬로건 이런 거 아니에요? 뭐죠? 호떡 먹고 살찐 돼지고양이. 쫄쫄호떡 맨날 치킨. 청주 오면 쫄쫄호떡을 꼭 먹여야 한다는 약간 청주인의 그런 게 있거든요.
조심?
부심? 에이피엠 떡볶이랑. 근데 저녁에 에이피엠 떡볶이 먹으려 했는데 점심에 마라탕 먹어가지고 속이 좀 아파서 저녁 좀 가볍게 먹되 쫄쫄호떡을 먹으려고요.
음.
기대돼요? 사진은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약간 저 아닌 것 같긴 한데.
짜잔! 너무 예뻐. 근데 이거 진짜 잘 나왔어요.
진짜 잘 나왔어.
옆에 가서 좋아요. 맨날 먹어. 진짜 맨날 먹어. 지난주에도 세 번 먹었어. 저기 가서 먹을까요? 청주 사람들은 안 먹는다지만 전 진짜 열심히 먹어요. 오늘 청주 와서 너무 먹기만 하는 거 아니에요, 저희?
괜찮아요. 내일부터 다이어트.
아크가.
음.
이런 호떡 처음 먹어보죠.
네.
일본어 진짜 잘하는 사람과 일본 애니 좋아하는 사람의 만남. 실시간 기빨린 사람 같다. <laughs> 네, 저희 찍어요, 사진.
짱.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싸, 연예인 체험. 유정이와 수정민.
어, 근데 둘 다 아는 게 신기하다.
이거 둘 다 아는 게 신기해요.
처음 봤어요.
저희 근데 연령층이 비슷해가지고 하루 종일 먹기 투 너굴식당.
음.
여기 <laughs> 항정살 덮밥 존맛집. 항정살 덮밥. 걸. 여기 가서 오렌지도 까줄게요. 하루 종일 먹어.
진짜 이럴 때 놀러 와서 폭식하는 거죠. 오늘 너무 맛있는 것만 먹는.
청주 맛의 도시. 근데 제가 맨날 막 먹방하면 사람들이 깔끔하게 먹는다 했거든요?
네.
근데 코 수술하고 입이 안 벌어지니까 너무 더럽게 먹어.
아, 어쩔 수 없죠.
이렇게 해야 돼요. 묻어서. 코 하나 했다고 이렇게 나이 들어 보일 수 있나?
되게 고기 쌈 맛 나요.
밥 먹고 있는데 옆자리 구독자분이셨어요. 음, 우리 진짜 그만 먹을까요? 너무 많이 먹었어. 이제 밥 다 먹고 저거 원주는 막차가 언제예요? 아, 청주에서 원주.
여섯 시인가?
막차가 너무 빨리 끊겨서 오늘 저희 집에서 자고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는 중. 근데 너무 추움. 둘 다 기빨린 채로 들어옴. 외출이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아, 집에 와서 씻었거든요? 근데 나 너무 졸려. 아무튼 오늘은 스물세 살 옹미가 고삼 민서를 열심히 놀아줘 봤는데요. 재밌으셨나요?
만족합니다.
네, 만족한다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